믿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재료의 씨앗부터 완제품까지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. 1930년대 누구보다 앞서 식물 영양소에 주목한 뉴트리라이트 창시자 칼 렘보그. 그가 북미 최초 비타민 미네랄 제품을 만든 이래 90년 동안 뉴트리라이트는 남다른 철학을 담은 혁신적인 제품들로 세계인의 건강을 키워왔습니다. 이제 뉴트리라이트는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. 좋은 제품을 넘어 웰니스 플랫폼으로. 길어진 기대 수명에 맞춰 전생애 동안 삶의 질을 지켜주는 건강을 드리고 싶기 때문이죠. 이를 위해서 뉴트리라이트는 정확한 건강 상태 분석을 바탕으로 개인별 최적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제품 및 생활 습관을 제안하는 웰니스 플랫폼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전생애가 건강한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뉴트리라이트는 나아갑니다. 좋은 제품을 넘어 웰니스 플랫폼으로. 뉴트리라이트.